개 같은 자식. 와, 이게 또 이렇게 되냐? 작용 반작용. 아니, 보지마 보지마. 시선이 저기서 안 나가지네. 그냥 올려야겠다, 이 유튜브에. 이거 도저히 편집이 불가능하네요. 개 같은 거, 씨. 편집할 수 있을 만큼만 편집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잘 깬 건가? 그래? 네다섯 번이나 죽어 여기서? 나 많이 죽었다 생각했는데. 아싸? 아, 이게 그 장면이구나. Outlast에서 이 장면 나오잖아. 그 보면 본편에 그 신부가 지금 불타고 있는 거야, 신부가. 저 장면이 궁금하신 분은 Outlast 조마문 유튜브를 꼭 봐야 됩니다. 저 장면 절대 설명하지 마. 내 유튜브 잘 나가야 되니까. 알았지?
You want to check his pulse?
아니지, 그래도 편집 어느 정도 해야지.
What kind of sick fuck is somebody? He even took his damn pants.
군인들 아니야. 나 좀 봐주세요.
I've seen more than enough dick and balls tonight to last me a lifetime.
아, 얘 걔 아니야.
And not all of them attached to a man. Let's wrap this up and get back to the truck.
그 기자가 죽이네.
Amen.
여기서 그냥 소리 지르면 안 되냐? 구해달라고? 왜 소리를 안 질러? 여기 있어요! 저 좀 봐주세요! 이러면 안 돼? 오해하려나? 나도 이상한 사람으로? 아, 다 싹 다 죽이고 다니는구나. 움직이는 모든 목표물을 제거하라 그러네, 지금. 와우. 이제는 군인들을 도망쳐야 되나? 총하고? 최소 나 뭐 어디 뭐 칼 한 자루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아, 지금 지하로 보이나 보다. 하나씩 다 확인.
아무리 길을 알아도 하나씩 다 열어보는 배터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와, 화나네, 화내. 불나가지고. 와우. 와, 목이 이렇게 꺾이려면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달려야 되는 건데 이 정도 각도면, 야, 씨. 응? 어느 정도 각도야? 한 270도는 되겠네, 야. 아, 그러네. 이제 발 좀 멀쩡해졌네. 피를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잠겼네. 아, 근데 지하로 가야 돼. 맞아. 지하로 아까 가라 그랬었거든. 여기도 그러면 안 열리겠네? 완전 핵멀쩡해졌네. 남자 병동으로 통하는 열쇠를 찾아 탈출하라. 아니네. 얘는 지하로 가려고 하질 않네. 아예. 그냥 탈출이네. 어, 그래. 나가자.
Mr. Park.
누가 날 부르는 거야?
How the fuck are you still alive?
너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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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얘한테 당했어. 와, 이 새끼 살아있었네.
No one can know. No one.
그렇지!
Oh, God. Oh, Christ in heaven. How to get out? No!
와, 그 와중에 주기도문 외우는 거 봐. 살려고. 와, 저 허리뼈 아니야? 척추. 어우, 근데 그 와중에 옷을 입었네? 언제?
와, <laughs> 와, 이건 뭐? 와, 야, 아니 그냥 반을 뜯었다. 그냥 뜯었어. 우리가 치킨 뜯어 먹듯이. 아, 살 수 있는 건가? 아, 지금 해가 뜨고 있는 거네. 지금 보니까 아예 불난 것 때문에 밝은 게 아니라 새가 지금 짖잖아요? 울잖아? 설마 저 자동차 타고 나가나? 저 자동차 기자 거였는데. 그러네. 세상에 기자 보고 여기 오라고 했던 메일을 보냈던 사람이 <laughs> 기자는 죽고 기자 차를 타고 탈출하네. 아, 열쇠도 꽂혀있네. 뭘 찍어? 뭐야? 누구야? 혼령이야? 오고 있는 거야? 어? 이거 그냥 관통할 거 아니야? 어떻게 나가냐? 와, 저렇게 유턴이 내 차가? 제가 유턴 해봐서 아는데 저 각이 안 나오거든요? 아, 근데 어떻게 사네요?
You press that button, there's no going back, Mr.
그 전송 버튼을 누르면 다신 돌이킬 수 없네, 미스터 박.
Park. There's enough hard evidence in that video file to make a world of shit for our friends at Murkoff.
그 비디오 파일은 우리 머코프의 친구들의 세계적인 씹새끼를 만들기 충분한 증거를 담고 있지.
You got out of Mount Massive alive, and we've done everything in our power to cover your tracks.
넌 매시브 산에서 생존해 탈출했고 우리 모든 힘을 동원해 너를 처치했지.
But our enemies are twitching and malicious corporate paranoiacs with resources you're too moral to imagine.
하지만 우리의 적은 상상할 수 없는 자료를 손에 넣은 악의 자막 다 보시기 바랍니다.
You won't be the only target.
너무 빠르네요.
Anyone you care about, your wife, your child, there'll be nothing in Murkoff that waits to hurt you.
이걸 보내는 순간
I need you to understand the bridge you're crossing here. You will do irrevocable damage to the company.
제거당할 수 있다라는 거야. 내 주변인까지.
You might even get close to something like justice. But once you click upload, your life is over. Everyone you love is fucked. But it's the right thing to do. Is hurting Murkoff worth that much to you?
이렇게 말해놓고 나를 나중에 제거할 수도 있잖아. 동영상 업로드하려면 왼쪽 마우스 버튼 누르세요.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선택지가 어차피. 가는 거지. 못 먹어도 고! 주저스. 기자는 해내지 못했지만 내가 해놨다. 내부에 호랑이 새끼를 기른 것이다. 이 모든 회사의 비밀을 내부 고발자로서 내가 모든 걸 고발한다. 이 세상을 위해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수고하셨습니다.
응? 내 기자가 숙주가 돼서 도와준 거라고? 아, 그렇구나. 탈출할 수 있게끔 기자가 내부 고발자를 탈출할 수 있게끔 도와준 거야? 아니 근데 어떻게 악한 그게 됐는데 기자는 타락하지 않은 거야? 그러면? 와, 기자 안에 그러면 몸에 들어왔는데 불구하고 기자가 그러면 이긴 거야? 그렇게 되는 거지. 방금 그 얘기가 그거 아니야. 기자가 도와줬다며. 탈출할 수 있게끔. 아, 나는 빌리의 영혼이 또 저기 이어지는 줄 알았지. 계속 빌리가 주도하고 있는 건 줄 알았지 나는. 아, 이게 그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그 기자가 그래도 자신의 그 정신을 잃지 않았나 보네요. 자기가 숙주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래가지고 결국 탈출할 수 있게끔 도와줬고 그걸 알아서 결국 업로드한 게 아닐까 싶어. 기자가 저렇게 희생을 했는데 그걸 안 보낼 수 없는 거지. 기자가 만약에 도와줬다면 미안해서라도 보낸 것 같아. 하긴 근데 완전 대놓고 도와준 것 같은 게 얘가 죽으려고 했을 때 와가지고 영혼을 그 뭐야 아까 그 간부게 있잖아. 칼 찌르려고 했던 애 문 앞에 있던 애 걔 그냥 날려버렸잖아. 그 다음에 죽일 수 있는데 자동차 타는데 아무렇지도 않았잖아. 자동차 타고 갈 때도 공격할 수 있었는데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위험한 그냥 분위기가 무서웠지 공격하거나 그런 건 없었고 탈출까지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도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Outlast 추가 DLC 내부 고발자까지 재밌게 해봤네요. 자, 오른쪽 아래에 보이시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아래에 보이시는 좋아요 1편부터 엔딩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조마문 유튜브 공포게임들 많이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셔서 공포게임 올 여름은 책임진다. 여기 보시면 Outlast 많이 올려놨으니까 여기서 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양한 공포게임 많이 올려놨습니다. 감사합니다.